미리 정복한 에스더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미리 정복한 에스더라는 말씀으로 우리 한 주 동안 여러분의 현장에서 성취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시작할 텐데요. 어, 삼월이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삼월은 우리가 계속해서 바벨론 시대에 포로되어졌던 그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인도하신 역사들을 확인했습니다. 어, 이 바벨론 시대에 포로가 되어졌던 그때는 너무나 사실은 불가능한 시대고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원양어선에 누군가에게 팔려서 붙잡혀 가서 여러분이 배에서 계속 물고기를 낚아야 되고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여러분이 사실은 어떤 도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생각에 마음에 너무 슬프고 어렵고 힘든 상황일 거예요. 근데 그러한 완전히 그것보다도 더 불가능한 그 시대에 하나님을 렘넌트 언약을 붙잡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이끌어 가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이 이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차후에 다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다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고 그 이후에 있는 일들이에요. 에스더와 이제 이 어 바벨론과의 이 관계가 어 잘 지속되면서 그곳에서 이제 에스더에게 어 왕후의 자리를 허락하는 하나님의 여정 가운데 역사하신 역사들이죠. 그 에스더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그 뒤에 중요한 그 배경이 되는 에스더의 모르드개 이 인물과 함께 했던 어, 에스더의 여정을 우리가 좀 한번 볼 거예요. 에스더의 삼촌이죠, 모르드개는. 어, 이 삼촌이 가졌던 이 언약의 중심이 에스더에게까지 전달됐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보다 사실 더 중요한 사람은 모르드개예요.
우리 렘넌트들보다 사실 더 중요하신 분들은 교사분들입니다. 교사분들이 붙잡은 언약 때문에 후대들에게 분명히 전달돼요. 우리 부모가 붙잡은 언약이 있다면 그건 보이지 않게 보이게 또 하나님께서 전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에스더라는 렘넌트가 완전히 미리 정복하게 되는 여정이 바로 이 에스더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분들과 또 우리 성도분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되는 건 뭐냐? 대부분 사람들은 사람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되어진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자면 뭐 권력이 되기도 하고 그 위치를 통해서 나오는 그 힘이 모든 것을 이긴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닙니다. 사람의 계획처럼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죠? 사람이 계획한 대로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이 법률을 제정하고 사람이 무언가 권력을 가지고 행사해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뭐냐, 대부분 사람들이 뭐 우리 대통령 어, 이 선거도 했지만 그 권력의 자리를 굉장히 사실은 원하죠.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또 내가 가진 이 재물, 권력 말고 이 재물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위치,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에스더의 스토리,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나오는 것은 사람의 권력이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주고 계세요. 사람이 계획한 대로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이 에스더도 마찬가지고 세 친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사람의 계획처럼 되는 것처럼 보이고 또 그 사람으로부터 오는 위기를 통해서 안 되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 위기 때문에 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표 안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문제, 또 여러분 과거에서 오는 가정으로부터, 여러분의 학업으로부터, 어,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문제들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위해서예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은 여러분의 미래에 이미 준비하신 여러분의 정확한 현장과 정확한 응답과 정확한 어, 여러분의 달란트가 있어요. 그걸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게 하시고 인도받게 하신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 없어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의 학업도 마찬가지예요. 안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여러분, 어, 시간이 지나면 몰라요. 우리 처음에 코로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와, 걸리면 진짜 큰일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넘버링을 보세요. 단지 우리가 미래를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두려워하는 것이지, 시간이 지나면 이 코로나도 아마 다 걸려야 되는 상황이 올 거예요. 그래야 모든 면역력이 회복되어지고, 단지 그 시간표 안에 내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고 염려하기 때문에 사단에게 붙잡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시간표는 위기 가운데 완전하세요. 세 번째 뭐냐? 그 가운데 뭐냐? 이러한 가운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렘넌트를 통해서 작품을 회복하시고 만드시는데, 이게 뭐냐? 하나님의 목표. 우리 렘넌트들 스스로 또 우리 성도분들의 스스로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표가 작품이 되어지는 그 여정으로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셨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만 이번 한 주는 기억하면 돼요. 사람을 통해서 오는 권력이 그 계획이 맞는 것처럼 보이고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그 속에 있다라는 사실. 포로가 된 것처럼 그 문제처럼 보이고 또 모든 사람이 죽는 시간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라는 거. 그 가운데 여러분의 여정에 하나님 분명히 작품을 남기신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뭐냐? 모르드개가 누리고 또 그것을 에스더에게 전달한 것이 바로 이것들이에요. 우리 교사분들 또 우리 성도분들이 렘넌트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것, 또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을 붙잡고 다음 세대 렘넌트들에게 또 전달해야 되는 것이 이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좀 깊이 에스더를 통해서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하만의 계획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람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없이 사람의 이 총리라는 권력에 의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 계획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뭐냐? 이 하만은 말씀드렸다시피 총리입니다. 총리이고 에스더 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어, 아하수에로 왕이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 하만이 그 바벨론의 그 아하수에로 왕 바로 밑에 있는 두 번째 권력자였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의 바로 밑에 있는 그 최고의 권력자 아닙니까? 사실은 어쩌면 왕보다도 더 그 권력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왕은 모든 지시를 오더하고 뭐 내리기보다는 그 결정을 밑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이 하만의 권력은 어마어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가운데 뭐냐? 에스더 삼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모든 왕들이 이 사람을 대신 위에 두니까 다 엎드려 절하는 상황이 오게 되죠. 근데 뭐라고 기록돼 있냐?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라고 기록돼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그 모르드개가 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거예요. 이 무릎을 꿇지 않는 하, 모르드개를 보면서 하만은 이제 뭐냐? 음모를 만들게 돼요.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내가 이인자고 어, 내가 최고의 권력을 가졌는데 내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다? 어, 목사님은 아마 이 권력이라는 흑암의 역사가 제일 아마 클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사실은 굉장히 시달리는 상황들이 많을 거예요. 내가 그 자리를 얻기 위해서, 그 위치를 가기 위해서 한 생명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 권력이라는 것은 어, 이게 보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권력이라는 것이 뭔가 재물처럼 오는 게 아닌데 그 권력이 사람을 엄습하면 그때부터 정신이 이상해져요, 사람이. 이 권력이라는 이 우상은 어마어마합니다. 모든 것이 그 권력을 통해서, 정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거기서 역사하는 흑암의 세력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 그대로예요. 지금의 시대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하만이 에스더 삼 장 육 절에 음모를 짜게 되죠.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멸하고자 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 완전히 이 권력의 흑암 가운데 붙잡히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 모든 사람들을 이제 학살할 계획을 짜는 거예요. 이 진짜 무서운 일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이 권력을 통해서 역사하는 흑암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모를 뿐이지 권력을 통해서 오는 그 흑암의 역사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뭐냐? 결국엔 이제 이것을 법률로 제정해요. 법률로 제정해서 뭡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유대인들을 학살할 것을 왕을 통해서 이 법을 만들어요. 왕이 왕의 기분을 좋게 아하수에로가 머리를 쓰죠. 이 똑똑한 사람 아닐 겁니까? 이 사람이 똑똑할 거예요. 이 사람이 뭐냐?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 모든 이 많은 민족들이 있는 이 바벨론에 우리의 법률을 따르지 않고 개인들의 법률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그게 뭐냐? 그 율법을 따라가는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유대인들을 모두 처단할 수 있는 그것을 왕에게 기분 좋게 이야기해서 법으로 제정을 해서, 그 왕은 기분 좋으니까 자기가 끼고 있던 그 권력의 반지를 어, 하만에게 전달하죠. 그래서 뭐냐, 결국에는 이 법을 제정하게 돼요. 자, 이거 보세요. 이 권력을 통해서 법까지 제정된 이것이 사실은 완전 불가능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이깁니까? 바벨론의 이인자의 그 하만이 책정하고 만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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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이 음모와 이 법을 어떻게 이기냔 말이죠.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나아가야 될 현장이 바로 이런 현장이에요. 완전히 흑암이 붙잡혀가지고 완전히 이상한 법률과 이상한 룰들이 제정되어져서 우리 렘넌트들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는 현장. 근데 뭐냐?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이스라엘의 위기가 찾아오죠. 이제 완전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어마어마한 권력 아닙니까? 이 위기 가운데 뭐냐? 모든 민족이 처형당하는, 모든 민족이 처형을 당하는 대학살이 결정이 되게 돼요. 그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모르드개가 자기 옷을 찢고 이제 완전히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시간표가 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에스더의 종 하닥을 통해서 에스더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지금 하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러한 법률들이 제정됐고 지금 우리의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됐다. 그 가운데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정확한 언약이 전달된 렘넌트 에스더는 결단을 하게 돼요.
사실 에스더는 상관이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왕후기 때문에 본인이 유다인임을 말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왜냐? 모르드개가 그걸 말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어, 자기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본인은 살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근데 에스더 결단하죠. 내가 당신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도 삼 일 동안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겠다. 어, 그래서 내가 위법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가는데 왕 앞에 나아갈 때 죽으면 죽겠다라고 결단을 해요. 이 에스더의 이 결단이에요. 내가 붙잡은 이 언약 하나가 렘넌트에게 얼마나 정확한 영향을 주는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냐? 죽으면 죽겠다고 결단한 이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이제 잔치에 초대해요. 잔치에 초대합니다. 왕 앞에 나아가서 에스더가 위법을 하고 왕과 하만을 잔치에 오라고 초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하만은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왕이 가장 사랑하는 에스더라는 이 왕후가 나와 이인자인 나를 초대했다. 이 하만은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난 이제 진짜 절대 권력을 가진 자다. 난 이 바벨론의 실세다. 어마어마하게 이 권력 가운데 오해하고 실수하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세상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그 뭐냐? 그 잔치에 초대됩니다. 그 잔치에 초대돼서 에스더가 식사를 하고 이 사람이 분명히 무언가 말할 게 있는데 왕에게 말하지 않아요. 그 왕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우리나라의 절반을 줄 테니 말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에스더는 말하지 않아요. 지혜롭게 왕을 한 번 더 초대합니다. 부탁해요. 왕과 하만이 함께 다음날 잔치에 또 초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되냐? 왕이 잠이 안 와요. 기록에 보게 되면 왕이 어, 완전히 잠이 오지 않고 이제 잠이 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종들을 시켜서 어, 걱정하고 염려되는 마음을 좀 위로하기 위해서 이 국가의 역사 책들을 이제 꺼내서 함께 보게 돼요. 근데 그 가운데 진짜 하나님 역사죠. 이 고민하는 가운데 이 모르드개가 이 모르드개가 자신이 이 아하수에로 왕이 굉장히 위기 있을 때 자신을 도왔던 기록이 이제 찾게 돼요. 그 기록을 아하수에로 왕이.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걱정하고 염려하지만 하나님은 그 렘넌트의 여정을 알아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이 모르드개라는 인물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는 사실, 그리고 나의 목숨을 살린 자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알다시피 하만이 몰락하게 되죠. 그 두 번째 날 잔치에서 이 에스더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나와 내 민족이 모두 죽임을 당하게 생겼다. 그 왕이 놀래죠. 아니 왜 갑자기 나의 왕후가 죽게 됐냐? 그, 그 말을 이제 하만의 이 계략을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는 이 성령이 역사하는 시간이 뭐냐? 바로 여러분이 가장 힘들고 위기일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우리는 두렵고 걱정되고 염려돼서 막 내가 어떻게 일을 행하려 합니다. 근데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바로 금식하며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세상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또 종교인들은 모를 거예요. 이 기도라는 것, 이 영적인 집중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근데 뭐냐? 하나님은 분명히 위기 때 렘넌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엔 뭐냐? 하만이 몰락하게 되고 이제 최고의 작품인 부림절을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회복하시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작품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여정 인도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품을 남기세요. 내가 일하는 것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냐? 결국엔 이 하만이 몰락하고 그 총리의 자리에 모르드개가 딱 올라가게 돼요. 왜냐? 모르드개는 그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신들의 정보를 미리 왕궁에 전달하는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믿음직한 사람입니까? 이 사람이, 모르드개는 결국엔 총리가 돼요. 여러분, 진짜 현장 안에서 언약을 붙잡고 정확한 것을 보고 전달하는 자는 하나님이 올리세요. 우리 다니엘 세 친구도 마찬가지죠. 어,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무언가 내 그 권력을 얻어보기 위해서 올라간 사람이 바벨론 시대 렘넌트 가운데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이 죽어라 내가 그 권력 앞에 올라가겠다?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인도대로 이 모르드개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그 바벨론의 총리가 되어줬습니다. 그리고 뭐냐, 이제 왕이 명령해요. 아비월, 아디벌 십사 일에 원래는 이 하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죽어야 되는 날이었어요. 하만이 정한 날이에요. 하만이 내가 그 아비벌 십사 일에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이고 하만은 내가 만든 그 나무에 작대기에 올려서 나의 권력을 과시하겠다라고 정한 날이 그날이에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왕이 그 날과 그 다음 날 십오 일까지 이 부림절을 지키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남도록 어 이제 이 부림절을 이제 기리게 되죠. 그래서 에스더 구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기록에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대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이게 뭐냐? 왕의 명령이에요. 왕이 뭐냐? 결국엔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부림절을 명령하죠. 그래서 뭐냐? 여러분의 위기의 날, 분명히 어렵고 힘든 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위기의 날은 뭐냐? 분명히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의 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당장에는 응답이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을 살고 있으니까 미래를 우리 잘 모르잖아요. 미래의 하나님이 분명히 그것을 축복의 날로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그게 뭐냐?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가 누렸던 미리 정복한 여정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여러분이 여러분을 에스더와 같이 모르드개와 같이 미리 앞서 보내신 이유가 있어요.
나를 왜 언약을 붙잡고 그 학교의 현장에 나를 보내셨나? 여러분, 그 사실을 절대 그 이유를 까먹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친구들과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잘 지내세요. 하지만 여러분 중심에 그 전도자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겐 복음이 있고 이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고 내 친구에게도 필요하고 내 형제들에게도 필요하다는 그 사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 교사분들과 그러한 시간들을 이제 만들 거예요. 목사님도 한 주 동안 사실은 다른 교회를 이제 탐방을 다녀왔잖아요. 어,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정확하게 붙잡고 나가는 한 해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일 절, 주의 손에 붙잡힌 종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언약을 회복하고 복음을 깨닫는 그런 흐름들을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또 목사님과 우리 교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회복하신다. 어, 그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 이번 한 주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꼭 기억하시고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모르드개와 같이 에스더와 같이 인도하실 줄 믿사오니 언약의 여정으로 언약을 붙잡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